사교육비 경감을 위한 공교육지원 프로젝트. 지금부터 IBS 스터디를 소개합니다.
지금 현재 중3, 중1 애들이 있는데 영어, 수학 지금 보내고 있어요. 한 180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남들은 뭐 돈 많네, 뭐 안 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들 얘기하시긴 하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그게
100만 원 돈 되죠.
한 200 정도 해요, 셋이서.
한 200 정도 쓰죠.
생활비에 거의 교육비로 거의 나갔던 것 같아요.
교육비 부담이 우리나라는 진짜 사람 못 살 것 같아요, 이래가지고.
그런 곳이 있을까요? <laughs> 대한민국에? 너무 좋죠. 정말 생겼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런 곳이.
선생님을 한 15년, 또 학원 운영도 한 7, 8년 정도 됩니다. 적극 찬성해야죠. 금전적으로도 정말 사교육 절감에서도 좋고요. 싸게 높은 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다면 굳이 뭐 학원까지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교육률 세계 1위, 사교육비 세계 1위, 연간 사교육비 수십조 원, 학부모들의 눈물, 그 대안은 없는 것일까요? 자, 따라하세요. 기억하자. 앞, 뒤, 앞, 뒤, 합과 차는 앞 자승 마이너스 뒷자승. 언제나 그래요. 이런 스타일로 나옵니다. 마이너스 8K가 상수항을 2항하고 2차항의 계수로 양변을 나누고 1차항의 계수의 반을 제곱해서 양변에 더한다.
안 되죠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
이거 풀고 틀린 거는 지금 동영상 그거 들어야 돼. 이거 지금 틀린 거 여기 지금 설명 듣고 다 들으면 이제 뒤에 더 풀면 돼.
네.
영우는 아까 틀린 문제 있지?
네.
아까 몰랐던 문제 그거 틀어봐. 이거 먼저 듣고 나서 또 다른 문제 풀어야 돼. 이거를 알고 넘어가야 되거든? 그러니까 이걸 먼저 들어.
네.
위한 조건을 설명하여라. 둔각삼각형이라고 그랬군요. 잘 보세요.
자, 물어볼게요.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무엇인가요?
어,
아까 우리 증명했었는데 시작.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제곱이 하나 보면서 자, 다음 거 풀 거는 다음 시간까지 해올 거는 풀어올 거는 어디?
직각삼각형의 빗변의
몇 페이지?
자, 이제 수업 다 끝났고 다 이제 나머지 이거 다 안 된 사람들은 다 이거 채점 받고 틀린 거 다 듣고 고치고 가야 돼. 알았지?
네.
수학 학원보다 더 집중이 잘 되고 재밌는 것 같아요.
아, 그 실력이 잘 향상되겠어요?
네.
이렇게 공부하니까 막 학원에서 돈 낭비할 필요 없고 여기서 저렴하게 하니까 너무 학원이랑 별 다를 거 없는 것 같아요.
그냥 학교에서 하는 것처럼 생생하고 또 컴퓨터로 틀린 문제 다시 푸니까 재밌기도 하고 특별했어요.
어, 어, 음, 야,
매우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, 실력이.
실력이, 어, 수학 좋아하지?
네. 아니, 네.